赞美耶稣 성가 살아계신 주. 因他活着 중국어 가사를 읽고 해석해 보겠습니다. 여기 因他活着 인은 뭐뭐로 말미암아, 뭐뭐로 인하여 라는 뜻입니다. 또는 뭐뭐이기 때문에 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他는 우리가 보통 사람 인변에 그 他를 써서 제3인칭을 가리키지만 이렇게 신, 주님, 하느님을 나타낼 때는 특별히 경외하는 의미에서 이 보일시, 계시하다 할 때 그 시자를 써서 이렇게 他를 쓰기도 합니다. 물론 그냥 사람 인변에 他를 쓰기도 하지만 이렇게 쓰면 조금 더 우리가 주님께 그 우리의 마음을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活着, 活는 살다라는 뜻이고 이 着는 동사 뒤에 붙어서 지속의 형태를 나타냅니다. 그러므로 活着 하면 살아있다, 살아계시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因他活着는 그야말로 because he lives 영어의 번역을 충실히 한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1절 보겠습니다. 神差爱子，他名叫耶稣. 주님께서 差 보내다 또는 파견하다라는 뜻입니다. 爱子 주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셨다라는 뜻입니다. 他名叫耶稣 그분의 이름은 叫耶稣 예수라고 부른다입니다. 他赐下爱，医治宽恕. 그분께서는 赐下爱, 爱는 사랑이고요. 赐는 주다, 줄 사자입니다. 우리가 보통 하사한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무엇인가를 줄 때 하사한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赐下가 바로 그분께서 우리들에게 사랑을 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이지는 병을 치료하다. 이가 바로 의, 의사할 때 의자이고 치료 하다는 뜻이고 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즈, 우리의 병을 고치시고 관수, 관수는 이 관은 너그럽다, 넓을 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너그럽게 용서하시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 이 수도 용서할 서자입니다. 死里复活，使我得自由。死里 죽음에서, 네, 死 죽음이고 리는 어디 어디 안에서입니다. 그래서 죽음에서 후호 부활하시고 使我 나로 하여금, 나를입니다. 나로 하여금 得自由 얻게 하셨네. 얻을 득자이죠. 自由 나로 하여금 자유를 얻게 하셨네. 那空坟墓就是我得救的记号。那 그 空坟墓, 坟墓는 바로 묘입니다. 坟 분묘이죠. 우리가 무슨 고분이라는 이야기도 쓰듯이 坟墓 그 무덤인데 앞에 콩이 붙었습니다. 그러므로 그 빈 무덤, 텅 빈 무덤이 就是 바로 뭐뭐이다. 我得救的, 得救는 구함을 받은 것입니다. 救, 네. 우리가 사람을 구하다 할 때 이 救 구자이고 得는 얻었다 이니까 내가 구함을 받은 记号는 기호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구함을 받은 기호 또는 표지, 표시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후렴 부분입니다. 因他活着，我能面对明天。因他活着, 예, 앞에서 말씀드렸고요. 我能面对明天.
내가 能面对明天，面对는 맞서다입니다. 面, 네, 마주 보고 서다입니다. 明天, 내일에 맞설 수 있는 것. 我能面对, 내가 내일에 맞설 수 있는 것은, 네, 또 그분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이다 이고요. 因他活着, 그분께서 살아계심으로 인해서 不再惧怕，不再는 다시는 뭐뭐하지 않는다입니다. 惧怕, 두려워하지 않는다. 我深知道他掌管明天。我深知道, 나는 잘 압니다. 深 깊이죠. 나는 아주 깊이 잘 알고 있습니다. 他掌管明天, 掌管은 관장하다, 주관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분께서 내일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잘 압니다. 또 生命充满了希望，只因他活着. 생명이 희망으로 충만한 것. 네, 생명, 살아있는 그 삶이 희망으로 가득 찬 것은 只가 아니라 只입니다. 只因他活着. 그것은 오로지 只, 일성으로 只 하게 되면은 한 마리 뭐 동물이나 그런 걸 세는 단위가 되고요. 只 하면은 오로지, 오직, 다만 이런 뜻입니다. 오직 그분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2절입니다. 何等甘甜靠耶稣基督. 何等 얼마나 甘甜 감미로운가, 甘甜 달 감자이고 역시 달 첨자입니다. 그래서 甘甜 하면 달콤하다 또는 감미롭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카오는 기대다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또 의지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의지한다는 것이 얼마나 감미로운 일인가. 他带给我满足喜乐. 그분께서는, 예수님께서는 带给我, 带는 가지다 또는 데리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건에 쓰면 가지고 오다, 가지고 가다, 带来,带去 뭐 이렇게 되고요. 사람으로 带我去 하면 나를 데리고 가다 이렇게 뜻이 됩니다. 여기에서 带给我는 나에게 가져다 주셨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满足喜乐, 네, 만족과 네, 또 喜乐, 기쁨을 나에게 가져다 주셨네 이런 뜻입니다. 네, 이게 만주이지만 뭐 나를 만족시키셨다 이렇게 해석하기보다는 만 가득 차고 충만하고 주 풍족하고 넉넉하다. 그래서 네, 나에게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충만함과 또 시는 기쁜 것이고 러는 즐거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기쁘고 즐거운 움들을 나에게 가져다 주셨네. 更觉安慰，乃是我确信。更 또한 더욱입니다. 또 觉는 觉得感觉 느끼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감각할 때 각자이죠. 그래서 또한 나에게 어떠함을 느낌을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安慰, 安慰는 편안함과 위로 또는 위안을 주셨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주님께서 나를 위로하시니, 나에게 위로를 주시니 乃是, 乃是는 바로 이에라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我确信, 나는 확신합니다. 确信。我能面对未来坎坷，因主活着。 네, 무엇을 확신하냐면 我能面对未来坎坷, 내가 맞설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我能面对 맞서다. 未来坎坷, 미래의 어떠한 坎坷라는 것은 원래의 뜻은 울퉁불퉁, 길이 울퉁불퉁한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흔히 人生坎坷, 인생이 순탄하지 않은 것, 그것을 또한 坎坷라고 합니다. 울퉁불퉁하지 않으니까 바로 순탄하지 않은 것. 그래서 역경이 많은 인생을 말할 때, 네, 坎坷 이 말을 많이 씁니다. 그러면 앞으로 장차 未来 장차 나의 인생에 많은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거기에 맞설 수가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왜 그럴까요? 因主活着, 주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네, 그 다음 후렴이 다시 나옵니다. 아까 했기 때문에 그냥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因他活着，我能面对明天。因他活着，不再惧怕。 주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에 저는 내일에 맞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살아계심으로 인하여 저는 다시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我深知道他掌管明天，生命充满了希望，只因他活着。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분께서 내일을 주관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생명이 희망으로 가득 찹니다. 그것은 오직 주님께서 살아계시기 때문입니다. 3절 보겠습니다. 我有一天会渡生命河。我有一天, 有一天은 언젠가는입니다. 어느 날, 예, 내가 언젠가는 会 뭐뭐 할 것이다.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추측입니다. 뭐뭐 할 것입니다. 渡生命河, 생명의 강을 건널 것입니다. 건널 도자입니다. 人生苦难一一攻克.
인생의 고난들, 그것을 一一 하나하나 攻克 극복해 나갑니다. 攻克, 네, 攻은 공격하다라는 뜻이고 克는 이겨내다, 극복해내다라는 뜻인데 攻克 해서 내가 다 싸워서 이겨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借助耶稣战胜了死亡. 借 하면은 우리가 그 빌리다 할 그 차자 借와 같습니다. 주 예수께서 战胜了 승리하셨다. 死亡 죽음을 이기신 그것을 내가 빌려서, 내가 그것을 의지 삼아서, 네, 내가 다 나도 하나하나 그 인생의 고난들을 헤쳐나가겠다라는 뜻이죠. 我将看到 여기에서 이 将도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뭐뭐 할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我将看到 나는 앞으로 보게 될 것입니다. 他荣耀光 네, 그분의 그 빛나는 밝은 빛, 그분의 영광의 빛, 荣耀, 네, 영광의 빛을 보게 될 것이고, 또 见他活着 그분께서 살아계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또 후렴이 나옵니다. 因他活着，我能明天，我能面对明天。因他活着，不再惧怕。我深知道，他掌管明天。生命充满了希望，只因他活着。 이상으로 살아계신 주 중국어 성가의 가사를 살펴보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주님을 느끼는 것도 좋고 말씀으로 듣는 것도 좋지만 정말 생활 가운데에서 아, 주님이 정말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주님께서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인도하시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느낄 때 참으로 우리의 그 생각이 그 주님께서 기특하다 그렇게 여겨주실 것 같고, 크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主内平安。